자본주의가 민주주의가 참 좋긴 좋아.
예. 예. 너무 좋죠, 아버지.
내가 날이 가면 갈수록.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오늘도 아버지와 함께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버지. <laughs> 오늘은 또 우리 토요일 구독자님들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무슨 또 내용을 하면 좋을까요, 아버지? 예.
북한을 말하면
네.
여행.
여행. 예.
아니, 남한에서는 여행을 뭐라고 하나? 멀리 떠나는 것을.
그 여행이라 그래요.
그걸 여행이라고 그래?
예, 예.
북한의 여행과 남한의 여행, 이 차이점, 차이점, 틀린 점들을 이야기하자.
다른 점. 예. 엄청 다르죠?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려고 그래.
예.
우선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와서 이 여행을 다니는 거, 기차를 타든 버스를 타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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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전 어찌든 여행을 갈 때는 어딜 가더니 빈몸이야.
예.
뭘 가지고 다니는 게 없어.
그래요?
다 기차를 타도 그저 맨몸이 그저 기껏 그저 있다는 게 그저 야 어디는 요 가방 하나 든 사람 있고, 이?
네. 예. 예, 예.
또 여자들은 요 핸드백 하나 메고, 그다음에 짐이 좀 있다 하는 사람들은 요 배낭에 한 서너 킬로, 100킬로 나가갔나?
예. 응. <laughs>
요만한 가방이 배낭이 그거 하나 지고, 그저 이것도 바퀴 달리는 트렁크 달리는 거, 그거 다야.
예. 예. 그게 다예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여행을 다닐 때 빈몸이야.
맞아요. 음.
빈몸으로 다녀.
예, 아버지 입장에선 빈몸이로 보이는 거죠, 이제.
빈몸이야.
예.
그게 나 그거 보고 야, 이거 대한민국은 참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상하다.
음. 음. 음.
여행 가게 되면 뭐 지고 니고 들고 가야 되는데, 아니 여기서 부산을 가도 그래, 여기서 전라도 제주도를 가도 그래.
음. 예. 예.
거기 간다고 해도 뭐 짐이 전혀 없어.
예. 예. 그러니까 많지 않죠. 예. 북한은 아니잖아요, 아버지.
북한은 여행 간다 하게 되면 우선 그저 이만한 마대 같은 배낭에다 하나가 또 지야지.
예. 아, 마대배낭. 예.
그 다음 양손에 들여야지. 그 다음 머리에 니야지.
어, 이해하지.
자식아니 이 어떤 거 여행 다닐 때는 하나 배낭을 지고 한 손은 들고 한 손은 머리에 니고 그걸 지고 이렇게 하고 그 기차를 타고 이 버스를 타야 돼.
음. 예. 아,
응?
아,
북한의 인민들은 여행을 다닐 때 예를 들어서 해산 사람이 함흥이나 평양을 간다 하자 하게 되면은 우선 짐이 못해도 4, 50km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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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50km 맞아요. 북한에서 여행 가는 그 기준과 대한민국 사람들이 여행 기준이 달라요. 우리 대한민국은 놀러 가는 거잖아요.
달라.
근데 북한은 친척 집을 간다던가 장사길을 멀리 떠나는 것도 여행에 속해요. 하도 여행의 자유가 없어가지고. 1년에 뭐 가끔 이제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친척 집이나 이런데. 그렇잖아요.
친척 집에 가도 그저 한 4, 50km씩 메고 지고 들고 가야 돼.
예. 그 <laughs> 쌀, 콩 이런 똥짐을 지고 다니거든요.
응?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게 아니야.
예.
내가 그래서 한참 봤는데, 아, 대한민국은 짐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 근본.
예.
그래서 기껏 다니면이, 뭐, 그저 맨손을 다녀도 돼 가서,
예. 그렇죠. 카드 요만한 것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량강도에서 황해도를 간다 하자.
예, 예.
그러면 황해도에 첫 도착하게 되면은 량강도 제품이 황해도에 없어.
예. 예, 예.
이?
맞아요.
그리고 또 황해도 제품이 량강도에 없어.
음. 예.
그 동해 물품이 서해에 없고 서해 물품이 동해에 없고 그래.
음. 예.
그러니까니 갈 때는 여행을 갈 때는 여행 절반에 장사 절반이지 뭐.
그렇죠.
이?
짐.
그래서 내가 저게 서해 쪽에 내가 량강도에 사는데 평남도 쪽에 내 친척네 집에 간다 하게 되면은 장사 준비를 절반 해야 돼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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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우선 저 평남도 하게 되면 량강도에 거의 흔하지는 않지.
음.
좀 있다 놓는 거의 감자 농막가루.
예.
그거 우선 한 20, 30kg 준비해야 돼요.
그 무거운 똥짐을.
그리고 그 다음에 겨울날에는 못해도 3일, 4일분 싸야 돼.
도시락.
도시락.
예.
기책간에서 먹을 그 밥이.
도시락만 해도 한 배낭 되죠, 아버지.
그럼 그것만 해도 한 배낭이야.
예.
그게 벌써 여행 갈 때 우리 가족이 세 사람만 간다 하자. 그러면 이만한 배낭으로 하나 갖다 돼.
도시락만.
도시락만.
그 무거운 도시락만.
그 세 명서 4일, 5일 먹으리 도시락 먹어야 되니까.
아, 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디 이렇게 딱 출발을 하면 부산까지도 2시간 40분이면 걸려서 막 하루에 뭐 10번 왔다 갔다 해도 되겠더라고요. 근데 북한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서울에서 부산 거리를 많게는 일주일 보름까지 가니까 며칠 도시락을 싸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싸야 돼.
예.
그러니까 우선 도시락 준비가 한 배낭 되고, 그 다음에 농마이, 평양에 가지고 가서, 그 다음 평양에 그걸 또 가지고 가서는 그걸 판다고야.
농막가루. 예. 예. 예.
그래야 그 도중에 그 비용을 뽑아낸다고야.
예. 차비.
차비를.
예.
이? 갔다 오는 돈에 이 차비를 어디서 뽑아서 그 량강도에서 평양에 가서 감자 농막가루 팔아서 리운을 또 보고, 거긴 또 비싸니까 그거 없으니까.
예. 감자 녹말가루. 예. 예. 그건 좀 비싸니까. 예.
그다음 평양에 가서는 공업품이 평양 뭐 이 까치 신발.
예. <laughs> 아버지 그거 기억하시네요.
<laughs> 까치 신발 위에는 파랗고 밑에는 새하얀 거.
예. 예.
그래서 까치 신발이라는데 그래서 그 평양에서 좀 나오는 제품들이 그건 또 량강도면 또 배로 비싸니까 이 공장에 무슨 간부들을 내세워서 이 뭐 인줄로 인해서 좀 백으로 좀 싸게 좀 가져줄게.
음. 맞, 예, 맞아요. 내세워서 사는 거죠. 예. 백으로다가. 예. 예, 진짜.
그러니까 그 비용을 뽑게서 그걸 때 량강에서 들고 지고 도시락 한 줄 걸 싸게 주고 그렇게 해서 가야 된단 말이야.
음. 아, 예.
또 올 때도 짐이 그렇게 많아. 응?
아, 이고, 지고, 들고, 그것도 기차 타는 게 아버지 전쟁이잖아요.
아, 아, 그건 뭐 어디로 타고 갈까?
아, 말이, 말이 안 나와.
볼 때야, 볼 때, 볼 때.
난 무서워요. 공포스러워, 진짜.
그 기차, 이 사람 그 역에서 이 열차가 떠나야 되는데 떠날질 못할 때가 많아요.
음,
거의 객차마다 사람들이 매달렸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물러나야 열차가 떠나가는데 그 사고 날까봐 깔릴까봐.
음. 그쵸. 예,
그래서 열차가 못 다니는 일이 종종이 있는데 드문드문.
예, 뭐 떠나는, 예.
저는 어쨌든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저 이 요만한 덩치가 하나 딱 믿고 하면 다야.
지가.
없어.
저도 가보니까 우리 한국 분들은 이제 여행을 너무 많이 다니셔가지고 잘하시더라고요.
음, 음,
짐을 최대한 작게 해가지고 그게 뭐 도시락 쌀 일도 없고 여기는 무슨 이구지구 뭐 갈 것도 없어요.
음. 글쎄 말이야.
그냥 최대한 입고 비키니 뭐 요런 화장품 이런 생활 필수품 있잖아요.
장사할 것도 없고. 음, 음,
여행 가서 써야 될 것들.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여행의 목적이 놀러 다니는 거지만 북한은 일도 벌 겸 그 장사할 수 있는 물건을 갖고 가서 차비를 뽑는 그 개념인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
그러니까 가가지고 최대한 짐도 요만하게 쌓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서 그냥 카드 하나 딱 들고 탁탁탁탁 결제하면서 야 너무 쉬운 거 있죠.
음, 음. 그렇죠. 대한민국 국민들과 북한의 인민들이
예, 예. 여행의 차이가 예.
여행길의 차이점이 한참 백으로 달라.
그지 아버지 그거 있잖아요.
음, 음,
제가 들었는데요. 우리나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해외 여행 나가는 건 그냥 이게 누구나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어, 그렇죠.
근데 예전에는 해외 여행 나가려면 우리나라도 그런 적이 있었대요.
음,
나가야 될 사유서를 다 제출하고 또 허락받고 갔다 와서 갔다 왔습니다.
음,
또 이렇게 했대요.
음,
그러면서 해외 여행이 이제 자유화가 되면서 누구나 갈 수 있는 그 이제 단계에 들어서면서 이렇게 여행에 대한 발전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근데 북한은 무슨 자기 지역에서 자기 지역 옮겨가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렇지. 뭐 해외라는 거 생각도 못하고 여행이라는 거는 그저 저게 조카가 결혼식을 한다나 동생이 결혼식을 한다던가 그래야 가고 뭐 가보고 아버지 어머니 환갑 하야 가는 거고 죽었다 하야 이 그 장례식장에 그래야 가보는 거지.
음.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사망했다고 해야 돌아가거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우야 야 량강도에 가야 되겠다.
예. 음.
이 평양 사람이 거기는 맹목적으로 가는 사람이 없어요.
음.
손 장사를 위해서는 량강도를 가고 무슨 놀래 무슨 관광 구경 가거나 이 경치 구경 가거나 이런 거는 북한 사람들은 전혀 없어요.
장사를 위해서 그 목적으로 다니는 거죠. 예.
예?
아유, 참말로.
그러나 남한에 오니까 무슨 일가 친척보다도 만나지만은 관광 경치 관광 놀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나 이거 정말이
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진짜. <laughs> 나 이거 참.
이 나라 야, 이 참 자본주의가 민주주의가 참 좋긴 좋아.
예. 예. 너무 좋죠, 아버지.
내가 날이 가면 갈수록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너무 좋잖아요. 이제 이게 지금 차이가 뭐냐면 우리나라 자유시장 경제니까 경제가 활성화가 돼서 이제처럼 여기 지역 물건이 저기에서도 있고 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북한은 자유시장 경제가 아니니까 경제가 못 돌아가니까 장사할 수 있는 그게 이게 의무화가 아니고 그게 자유롭지 못하다 보니 그런 것들 이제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윤을 조금이라도 붙이려고. 근데 한국에서 아버지 예를 들어서 전라도 여행 가는데 거기가 이윤 좀 남기겠다고 이렇게 이고지고 가는 사람을 못 봤거든요. <laughs> 진짜.
못 봐서 무슨 장사자고 다니는 사람은 못 봤고 하여튼 이 북한하고 남한하고 차이점은 이 인민들이 기차를 타고 서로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래서 빈몸으로 여기다 주머니에다 카드 한 장, 이거 한 5g 될까?
예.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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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한 장. 이제는 핸드폰으로 다 결제한대요, 아버지.
난 그건 모르겠어.
<laughs>
북한은 아직도 그 돈이 없어서 저 카드 사기보다 돈을 칼양말이라는 거, 긴 양말에다 돈을 하나 둘 세 이렇게 두껍게 가서 그걸 더 주마자까 여기다가 쭉 딱 들리면 돈 앞으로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
예. 예, 살량말. 예. 총거리로 그 장사 다니는 여자들이 배에다 차고 다녀요. 응. 예.
북한은 돈 건수하도 힘들어. 대한민국은 돈이 돈 안 가지고 다녀, 이전. 뭐 카드 한 장이면 밥 먹었지, 밥 먹지, 기차 타지, 버스 타지, 택시 타지, 료간 모텔에 가서 잠다 자지.
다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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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점점 더 편리하고 점점 더 좋아져.
그러니까요. 예. 아,
아마 대한민국도 아마 50년대, 60년대는 북한처럼 그랬을 게 아마. 니고 지고.
그랬겠죠. 그럼요. 아버지 그 영화 있잖아요. 그 떡 사세요 하는 그 장미라는 그분이 나오는 영화인데 육남매. 육남매.
육남매,
거기서 나와요. 북한 똑같아요, 아버지.
육남매,
그 육남매 드라마 상황이 북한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래, 난 그 드라마의 전원일기, 나 그거 지금 자주 보는데, 거기 매일 저녁 보는데, 아, 그거 보면이 그게 몇 년도에 90년대 뭐 80년대에 촬영된 영화라는데 드라마라는데 집이 생활이 북한의 현실과 지금의 현실과 비슷해.
네. 네. 그 너무 재밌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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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때 당시가 그 드라마 촬영할 때 그때 당시가 남한이 북한보다 집도 그래 생활도 그래 더 좋았더라고.
아, 세상에. 예, 예. 음, 그럼요, 아버지.
북한의 실생활은 남한보다 못해서. 내가 그걸
그러니까 몇십 년이 떨어진 거죠. 예, 예, 그렇죠.
집도 그래 집진 형태도 그래 생활 수준도 그래 그거 다 보게 되면 그때만 해도 남한이 훨씬 더 잘 살았더라고 북한보다.
예, 음, 예, 그럼요. 예, 맞아요.
그래서 북한은 아직도 저거 난 저거 말 못해.
진짜.
뭐라고 저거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너무 어이가 없으면 할 말을 잃어버리잖아요. 제2의 고난의 행군도 들어갔대요, 아버지.
고난행군, 죽음의 행군 들어갔네.
제2의 고난행군. 예, 예, 예.
또 그때 고난행군이 90년대 북한 사람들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
뭐라고 그랬어요?
제일 충성분자가 모조리밖에 죽은 게 없다 이래서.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은 훔쳐먹든 뭐든 다 살아남았으니까.
똑똑한 인간들은 다 바보들, 바보들이 죽고 똑똑한 사람들은 다 살았다 그래서 이전 북한 국민들도 거야 당을 믿지도 않아.
당원들, 교원들. 예.
당에서 준다는 거.
맞아요.
이제 고난의 행군 온다 해도 정부도 그렇지만 북한의 정부도 고난의 행군이 온다 선포했지만은 북한이 너희들한테 공급을 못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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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공급할 것도 없어. 응? 그래서 선포만 했지.
예.
또 북한의 인민들도 이제는 정부를 쳐다도 안 봐.
음, 그러니까요.
뭐 정부가 살려주려는 생각도 안 해.
이제는 안 믿지.
이제
1차적으로 그때 그 95년도에 고난의 행군을 겪었잖아요. 죽음의 행군을.
아마 진짜 고난의 행군이 들어가게 되면 아마 중국으로 뛰던 뭐 바다로 뛰더니 하늘로 뛰더니 자주하니 난리가 날 거야.
예, 음, 예. 이제 무슨 난리가 날 것 같긴 해요. 난리가 나야 돼요, 사실.
이제 이전 이 지금의
예,
그 살아있는 북한 인민들은 90년대에 굶어 죽어나갈 때 인민들하고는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
음, 음, 예, 예. 그러니, 예, 음, 음.
어떻게 해서나 살던 도죽질을 하던 뭐 때려 죽이던 강도를 하더니 뭐 중국 국경을 넘더니 뭐 철저히 거기다 다 잘라버리고 넘어가던 이?
근데 폭동을 일으켰으면 좋겠어, 저 안에서.
전 그렇게 살 거야.
예, 그러니까요.
난 그렇게 죽는다고는 난 생각 안 해.
예, 예, 예.
90년대처럼.
그러니까 이제는 그 정도로 주민들이 각성이 됐다. 예, 예.
각성됐지. 정부를 믿질 않아, 이제는.
오늘 여행 얘기로 시작을 해가지고 북한의 그 제2의 고난의 행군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뭐 날로 날로 더 편리하게, 더 즐겁게, 더 나 자신을 위해서 미래를 준비하고 노후를 준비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아직도 북한은 뭐 5,000년 전 왕의 그 노예 시대보다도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 이게 정말 억장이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날이 가면 갈수록 더 밝은 미래, 행복이 더 찾아오고 더 밝고 행복한 미래가 앞당겨지는데 <laughs> 북한은 날이 가면 갈수록 암흑의 세상, 죽음의 길로 자꾸 다가가니 무슨 저기 정치를 하고 나라를 한단 나라야.
예. 칼을 좋아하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그 핵이 얼마나 지켜줄지 모르겠는데요. 빨리 저 무너지든가 입 들고 일어나든가 무슨 답이 좀 나와가지고 북한 주민들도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코로나19 때문에 마음껏 여행을 가지는 못하지만 또 우리 아버지가 느꼈던 남과 북의 여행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